반갑습니다. 아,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. 이게 왜냐면 여러분과 함께해서요. 정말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아, 십오 년 정도 만에 제가 혼자서 콘서트를 우리나라에서 하게 됐는데요. 어, 많은 여러분의 호응 덕분에 사실 어제는 추가 공연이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꼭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. 오늘 어떠세요? 기분 좋으세요? 네! 이걸 끼고 있는데 다 들리네. 그 정도로 커요. 제가 살짝 노래를 틀었는데 아, 이미 잘 들린다요. <laughs> 그래서 아니 인이어를 끼고 있는데 왜 들리지? 라고 생각했어요. 아까 On the Way 할 때 이생기 뭐 이런 거 하셨잖아요. 그게 뚫어버렸어요. <laughs> 그렇습니다. 아, 그리고 공연을 조금 설명드려야 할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. 공지드립니다. 공지, 공지라고 해야 될까? 아무튼 요 공연은요, 어, 온유노트라고 이름이 지어진 이유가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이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혹시 어떤 향기 나세요? 네. 꽃향기 같은 게 나죠? 음, 성공적. <laughs> 요게 이 공연의 포인트입니다. 여러 가지 향기를 맡으면서 저와 함께 산책을 하거나 힐링을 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. 네, 온유노트에서 노트가 향수에서 향조를 일으키는, 아, 일으키는, 가리키는 말이고요. Top note, middle note, base note 세 가지 노트가 하나의 향수를 이루고 있거든요. 그 네. <laughs> 얼마 전에 공부했죠? <laughs> 아무튼 세 가지의 향이, 어, 잔향이 얼마나 남, 남느냐, 그리고 뿌렸을 때 어떤 향이 나느냐, 내 체취와 함께 복합적인 어떤 향을 내느냐, 이런 거에 차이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제, 아, 이렇게 얘기하면 좀 이상한가? 여러분들에게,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저를 조금 더 묻히고 싶어서 <laughs> 네, 그런 의미에서 이 공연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
어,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는데 향이 꽃향기 같은 게 난다고 했잖아요. 지금 여기 보여드렸던 요 섹션은 조금 상큼하게 플로럴 섹션으로 제가 이름을 정해서 진짜 꽃과 함께 이렇게 놀 수 있는, 사실 꽃은 여기 다 있으니까 혹시 꽃이 안 보이실까 해서 제가 좀 준비를 했는데 어때요? 예뻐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꽃향기와 어울리는 노래를 또 선곡하려고 이래저래 머리 싸매고 준비했습니다. 어, 방금 전에, 아, 방금 전에 들려드렸던 곡은 파라다이스고요. 신곡이에요. 이번에, 이번에 샤이니 온유의 정규 앨범 일 집이 나오면서 그 앨범 안에 있는 육 번 트랙으로 나올 파라다이스였습니다. 굉장히 신나는 노래죠? 네! 혹시라도 그럴 일 없겠지만 혹시라도 기분이 좀 다운된다 그러면 파라다이스를 들어주시고, 그래도, 그래도 아직 기분이 좀 그렇다 그러면 다이스까지 들어주시면 돼요. <laughs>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<laughs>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의미가 있는 곡이 또 하나 있죠. 아까 신곡을 또 한 곡 불러드렸는데 Anywhere라는 곡이에요. 이 곡도 이번에 새로 나올 신곡이고요. 오 번 트랙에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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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 진짜 모르겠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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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명? 아, 귀여워. 감사합니다. 아니 어떻게 귀여워를 임영웅 씨를 얘기할 수가 있죠? 아, 확실히 귀엽긴 하죠, 그분. 네. <laughs> 그렇습니다. 어, 신곡을 많이 들려드리려고 이번에 콘서트에서 준비를 많이 했고요. 지금 불러드린 곡 이외에도 음, 여러 곡이 아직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아직 우리 갈 길이 굉장히 멀거든요. 다양한 향기와 다양한 노래로 어, 힐링하는 기분 느끼시면 좋겠고요. 다음 공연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스 들려드릴게요.